아, 진짜라고!
놀리지 마. <laughs>
<laughs>
아이, 방송이라고 장난치지 말고 진짜 진짜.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유진에게 궁금한 걸 물어봐라바라바라밤 시간에 네, 김은택입니다. 네, 이번 시간 이유진님 모시고 같이 한번 이유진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너무 웃겨.
그렇죠, 장마음.
네, 오늘 <laughs> 자, 유진 언니한테 궁금한 걸 이제 질문을 모아서 그것들을 토대로 한번 답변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앞에 진행을 다 해줘. 오늘 은택이 잔뜩 신났다고 지금 분명히 제가 동네 앞에 포장마차에서 술 한잔 하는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고 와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잔뜩 꾸미고 왔다고. 부산 아빠더라고.
캐주얼.
부산 아빠더라고.
캐주얼.
부산 아빠들아.
마 부산 아빠들아. 여는 부산 엄마고 여는 부산 이모고. 바라바라바라바.
촬영 비하인드 질문 받은 거랑 별개로 이제 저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그중에 질문 몇 개 추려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질문이 두 가지인 거죠? 내 사람들을 지켜야 하는 성격인 거랑 좋아하는 사람들이 확고할 것 같아요 인 거겠지?
그치?
내 사람들은 내가 꼭 지켜야 하는 성격인 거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사람을 사귈 때 좀 가리고 이럴 것 같은데? 이런 게 전혀 없는 타입이라서 안 좋은 얘기를 듣더라도 별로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없으면 나는 그래? 그렇구나 이러고 넘어가는 편이라 싫어하는 사람들은 확고해요. 확고하게 싫어지면 다음은 없어. <laughs>
내 사람을 잘 챙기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싫어하는 사람이 확고한 이거네.
어, 맞아. 엄근진이라는 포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엄근진이란 포장지 안에 숨겨진 똘끼라고 했는데 일단 숨겨지지가 않았고,
응.
웃기가.
그리고 포장지가 굳이 있다면 엄근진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유진이란 포장지 안에 숨겨진 똘끼 이런. <laughs>
라임이네, 라임. 엄근진이 아닌 이유진.
평소에 조용하지 않습니다.
좋아하는데 그냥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이면 어 귀여워. 근데 뭐 눈에 안 보였을 때 강아지가 보고 싶다. <laughs> 강아지 영상 보고 싶다.
<laughs>
강아지 너무 귀엽다. 이런 건 없어요. 이런 건 없고 그냥 뭐 인스타 하다가 어머 강아지 귀엽다 정도?
언니가 고민 상담을 잘 들어주고 언니가 약간 그 MBTI로 치면 F가 나오긴 하는데 T 성향도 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 두 가지를 잘 사용하는 사람인 것 같아. 공감도 하면서 이제 나름대로의 해결책도 같이 제시를 해주는.
아, 그게 있어. 누나한테 뭔가 고민을 말하면 누나는 내 감정을 증폭시켜서 말을 해줘. 그 뭔 말이냐면 만약에 마음이가 뭔가 때문에 막 속상해. 누나한테 고민 상담을 해. 근데 좀 쭈물쭈물하면서 누나한테 얘기하면
그 감정이 뭔지 집어준다는 거지?
그러면서 누나가 더 화를 내줘. 근데 그게 듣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고맙다.
맞아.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진짜 화끈하게 나보다 내 일인데 나보다 더 화내주는 그런 게 되게 좋지.
음,
그치. 약간 아, 내가 이 포인트에서 화를 내도 되는구나를 난 언니한테 많이 배웠어.
음,
그런 느낌이지.
그럼 내가 화가 그냥 많은 사람인 건 아닐까?
틀린 말은 아니야.
네. 어떻게 알았지? 컴맹이고요. 기계치고요.
혹시 독수리 타자 사시나요?
네.
진짜? 아니잖아.
맞아.
에?
나 요거 두 개만 쓸걸? 이렇게.
아니 진짜로?
어, 공룡 파법.
평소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 쳐? 이렇게 쳐?
아, 진짜라고!
놀리지 마. <laughs>
아니 방송이라고 장난치지 말고 진짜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나
아, 진짜라고!
진심으로 놀랐어. 아, 근데 누나가 편집을 잘하거든. 혼자 작업하고 있으면 갑자기 카톡 띠링 와가지고 은택아 이건 어떻게 해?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근데 그럴 때마다 놀라운 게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자기가 혼자 그걸 막 응용해가지고 다른 걸 만들어내. 그게 되게 대단한 것 같거든. 컴맹이라는 거에 난 좀 동의를 못 하겠는 게 너무
잠시만요. 왜 코웃음 치셨나요?
아, 독수리 타자가 너무 웃겨가지고요.
지금 되게 잘 만들고 있거든 내가 봤을 때.
음.
근데 지금 와 진짜 엄청 발전해가지고 지금 진짜 잘 편집한다 하는 사람이 잘 편집한다가 아니라 잘 편집한다라는 게 그게 약간 충격이야 지금. 그래서
짜증나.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내가 다음에 타자 알려줄게. 두 벌씩 타자 연습 내가
한컴 타자 연습 깔려있을 거 아니야. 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laughs>
저는 신 거를 너무 잘 먹어요. 너무 잘 먹어서 레몬 귤처럼 까먹고.
이럴 때 레몬 한번 먹여봐야 되는데.
아, 그래서 사실 레몬 사올라 그랬는데 내가 너무 아침에 일정이 생겨가지고 못 사왔어.
네, 좋아합니다.
토마토 그냥 먹는 걸 좋아합니까? 설탕 뿌려 먹는 걸 좋아합니까?
난 둘 중에 고르면 그냥 먹는 거.
토마토로 삼행시 한번 어떨까요?
안 돼요.
토.
토할 것 같아요.
마.
마.
마음이 보면.
토.
토.
<laughs>
아하! 잘하는데!
토.
토.
토마토로 삼행시를 갑자기 하라고 하면
마.
마.
마음한테 떠넘기고 싶어지잖아요.
토.
토!
아하!
잘한다.
잘한다. 이제 나도 해야 돼?
그럼 또 넘겼잖아.
너 떠넘겼잖아.
아, 그렇네.
토.
토.
토요일만 되면 기다려줘요.
마.
마.
마음에 드는 유튜버가 일요일에 영상을 올리거든요.
왜?
<laughs> 눈코를 보여주시는 건가요?
아, 이건 진짜야.
맞습니다.
네.
근데 난 이 말은 좀 동의돼.
무서웠어?
그러니까 누나랑 막 친한 사이가 아니라 그냥 선배님으로 보면 좀 쫄 것 같아, 나는.
틀린 말은 아니야.
다음. 네. 근데 too much talker는 안 좋은 거 아니야? Too much잖아.
머치토커입니다. 서빙서지.
네, 맞아요.
네.
아예 모르는 10명이 모여있는 어떤 파티에 세 사람을 딱 던져놓잖아.
응. 응.
그러면 누나가 제일 막 하면서 다 친해져 올걸?
그리고 난 은택이랑 놀고.
아, 모른다.
<laughs> 어떡하냐?
아, 안녕하세요.
야, 빨리 나오자.
그지?
<laughs> 완전 반대 아닌가?
어.
근데 어르신.
아, 근데 어르신이라고 하기에는 내가 가리는 음식은 많은데, 그러니까 못 먹는 음식이 많아. 근데 그거는 어디에 국한되어 있냐면 향이 강한 음식. 그래서 뭐 카레, 뭐 고수 들어간 거, 뭐 중국 음식.
근데 언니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다 약간 좀 막 애기 입맛 이런 느낌은 아니지.
한식이 많지. 어, 한식이 많지.
응.
아, 네일 아트 해서 왔어야 되는데. 손으로 하는 거는 다 중간 이상은 해요.
지금 미술에 재능이 너무 많아.
맞아.
그래서 혼자 그림 그리거나 이런 거 할 때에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음.
진짜.
싶을 때가 되게 많고, 그리고 뮤지컬 커버할 때 자기가 소품을 만드는데 가끔 이것까지 잘하면 어떻게 싶을 만큼 너무 잘해가지고 약간 탐나는 재능입니다.
진짜.
뮤지컬 배우가 가지고 있기에는 너무 탐나는 재능.
대신 노래를 좀 못하니까.
근데 이게 어떤 물이냐에 좀 따라 다른데 씻는 물이면 따뜻한 물, 마시는 물이면 무조건 차가운 물.
음, 음,
왜 미지근한 물 맛이 없어.
둘 중에 한번 골라봐. 평생 찬물 마시고 찬물로만 샤워하기 대 평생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따뜻한 물만 마시기.
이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인간 이유진이면 찬물로 샤워하고 찬물 먹을 건데 뮤지컬 배우 이유진으로 봤을 때는 따뜻한 물로 샤워해서 따뜻한 물을 먹겠지.
아,
그게 목에 좋으니까.
그러네. 따뜻한 물 먹는 것 자체가 목에 좋고 그렇구나.
근데 정확히 말하면 따뜻한 물은 괜찮아. 마실 때.
음.
미지근한 게 싫어.
아, 이도저도 아닌 그 맹맹한 게.
미적지근한 게 그게 너무 싫어. 네, 맞아요. 왜냐면 이유는 하나예요. 벌레가 없어요.
아,
아,
지금 내 카카오톡 프로필에 아무것도 없거든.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네?
<laughs> 네.
싫어하는 사람 없지.
그걸 누가 싫어하나요?
응.
<laughs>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니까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크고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나는 가린다고 생각해.
근데 그 가리는 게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으로 가리는 거야.
요새 들어서 조금 가려. 이렇게 둘이 만나면 우리 둘은 안 어색하니까 아무 말을 안 해도 이 공기가 안 어색하잖아.
음.
근데 처음 만난 사람은 이 공기가 어색하잖아.
<laughs>
이걸 못 견뎌서 내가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는 거야. TMI를 너무 많이 해.
낯가림의 표출 방법이 보통은 아, 낯가리니까 이런데 누나 낯가리니까 아, 이렇게 낯가리는 거네.
이건데 <laughs> 막 말하면서 내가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어떻게든.
하면서 막 말해. 내가 이 얘기, 막 집에 가서 내가 그 얘기는 왜 했지?
집에 가면서 후회하고 이제.
정말 궁금하지도 않은 얘기를 왜 했지? 막 이러면서 집에 간다. 근데 나 이 질문에 그걸 잘 모르겠는 게 모르는 건 뭐지?
그러니까 자기가 뭘 좋아하고 막 뭐 무슨 취미가 있고 뭐 어떤 음식 좋아하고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
본인에 대한 취향이나 본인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다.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안다기보다는 싫어하는 게 확고하게 있는 거고 그 싫어하는 것만 아니면 뭐든 괜찮아.
음, 어,
약간.
네.
예.
이,
근 한 2주 동안 자주 만났던 사람들을 다 헤아려 보면은 연상을 많이 만난 것 같아. 연하를 많이 만난 것 같아. 친구들을. 동생들이랑 많이 친한 편이네.
그러네.
그러네.
동생들하고 친해.
젊게 사는 편이네.
입맛은 토종 어른 입맛이고 삶은 젊게 사는 편.
잘 안 찍지?
네. 잘 안 찍어.
<laughs>
옛날에는 막 찍었다? 아, 예쁜, 뭐 맛있겠다 이러고 찍었는데 안 보더라고.
디지털 쓰레기.
음,
<laughs> 안 보더라고. 안 보고 결국에 용량 없어서 지우는 건 다 음식 사진이고 그래서
아,
음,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아가지고 안 찍어.
막 독특한 음식 있으면 그때 스토리 올리고 말지. 그 찍어서 보관하는 게 사실 별 의미가 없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정할 거면 그 이렇게 사진을 같이 찍지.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검증 한번 들어가 봅시다.
맞아. 나는 남이 찍어준 사진이 대부분이야.
음.
셀카 별로 없어.
누나 피드에도 막 셀카 올라온 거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없어. 난 남이 찍어준 사진을 좋아해.
나도.
쓰려고 항상 노력을 시작을 해요. 한 일주일 써요.
오.
오, 맛있었어?
어.
어.
제일 최근에 최소 일주일은 썼던 적이 몇 년도야?
20년도.
오.
20년도 들어와서 한 4월까지는 썼을걸?
오.
그리고 안 썼어.
음.
어, 그런 질문이 있었어? 이게 무슨 질문이야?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